날이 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일부. 매물 실종, 중년의 숨겨진 불안과 희망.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내 집 마련은 우리 세대의 영원한 숙제이자 꿈이었습니다. 열심히 일해 마련한 소중한 자산인 아파트. 그런데 이제는 매물 실종이라는 또 다른 산을 넘어야 합니다. 혹시나 집값이 계속 오르면 어쩌지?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할까? 나중에 팔 때 애를 먹으면 어쩌지? 하는 근원적인 불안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별표 별표, 아파트 매물 실종, 별표 별표는 우리에게 숨길 수 없는 불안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흔히 부동산 불패라는 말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한 숫자와 끝없는 책임으로 우리를 짓누릅니다. 자녀의 교육비와 결혼, 부모님의 노후, 그리고 나의 은퇴 준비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은 쌓여만 갑니다. 과연 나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 삶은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근원적인 불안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우리 중년들에게 큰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혹시라도 갑자기 삶의 의미를 잃게 되면 어쩌지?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합니다. 주변에서 누구는 영끌해서 집을 샀다더라, 누구는 집을 팔지 못해 애를 먹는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그렇게 될까 봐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불안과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아파트 매물 실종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해야 할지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우리가 아파트 매물 실종을 숨겨진 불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중년들이 나는 열심히 살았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에 안주하고 이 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실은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치 조용히 진행되는 질병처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에 귀 기울이는 노력이 있다면 이 숨겨진 불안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부. 아파트 매물 실종, 왜 중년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가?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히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재정관리 습관, 그리고 사회 변화에 대한 무관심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왜 우리 중년들에게 이 문제가 이토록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지, 그 원인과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불필요한 오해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이 중년에게 고민을 안겨주는 주요 원인. 첫째, 정보의 부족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여 잘못된 투자를 하거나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나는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둘째, 복잡한 규제입니다. 정부 정책은 시시각각 변하고 복잡한 규제는 우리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과연 이 복잡한 부동산 규제를 이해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줍니다. 셋째, 재정적 부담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투자 가치를 낮춰 자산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넷째, 심리적 압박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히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꿈을 포기하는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다섯째, 삶의 질 저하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우리의 행복을 위한 활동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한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재정관리 습관, 그리고 사회적 불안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재정관리 습관을 되돌아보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부에서는 우리가 아파트 매물 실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위험성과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삼 부 아파트 매물 실종, 보이지 않는 사회적 메시지와 깨달음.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히 개인의 재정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는 현상입니다. 나는 열심히 살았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이 우리에게 주는 주요 사회적 메시지. 첫째, 부동산 시장의 현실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에게 과연 나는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질문입니다. 둘째, 정부 정책의 변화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정부의 정책 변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정부는 국민의 삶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정부의 역할은 단순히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보호하고 재정 안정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셋째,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을 반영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 사회는 안정적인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우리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넷째, 삶의 가치관 변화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정보의 중요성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에게 과연 나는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재정정보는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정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이처럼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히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나는 열심히 살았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메시지를 통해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부, 아파트 매물 실종의 함정, 중년의 삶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에 사로잡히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노후 파산과 가족관계 악화라는 함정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불필요한 경제적 압박을 받게 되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과 가족을 잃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이 초래하는 주요 위험성. 첫째, 노후 파산입니다. 부동산 문제는 노후 파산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노후를 위한 재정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둘째, 가족관계 악화입니다. 부동산 문제는 가족관계 악화의 원인이 됩니다. 재정 문제로 인해 가족 간의 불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가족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셋째, 재산 상실의 위험입니다. 노후 파산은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잃게 만듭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넷째, 정신적 고통입니다. 부동산 문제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은 노후 파산과 가족관계 악화 등 치명적인 결과를. 날이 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육 부 아파트 매물 실종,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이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재정 문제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재정 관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집에만 머물러 있지 마세요. 지역 사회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나의 재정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나는 괜찮다고 숨기기보다는 요즘 재정 문제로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어려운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헤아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삶, 작은 행복 찾기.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에 대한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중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함께 시작해 봅시다. 칠 부 아파트 매물 실종, 중년의 삶을 위한 마음 건강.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은 단순히 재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재정적인 불안감은 단순히 경제적인 불편함을 넘어 우리 마음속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할까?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걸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일수록 마음의 힘을 키워야 합니다. 건강한 마음은 위기를 이겨내는 가장 큰 원동력이며 우리의 삶을 다시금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기 수용과 자기 연민으로 마음을 다독여주세요. 재정적인 어려움에 처한 자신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마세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당신의 삶에 정말 고생 많았어라고 따뜻하게 말을 건네보세요. 자신의 약해진 모습을 인정하고 그 아픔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 별표 별표, 자기 연민, 별표 별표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첫걸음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라고 자책하기보다는 이 또한 나의 삶의 일부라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작은 행복을 찾으세요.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취미 활동으로 삶의 활력을 되찾으세요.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삶의 활력을 잃었다면 이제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음악 감상, 독서, 영화 감상, 산책, 명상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으로 마음의 짐을 덜어내세요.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마음의 짐이 있다면 심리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재정 문제로 인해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요즘 재정 문제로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재정 문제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팔 부 아파트 매물 실종, 현명한 투자 및 관리 대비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 및 관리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가장 큰 위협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투자 및 관리 대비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부동산 전문가, 세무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는 필수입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에만 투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투자 상품을 고려하여 포트폴리오를 균형 있게 관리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동산 시장 분석을 하세요. 부동산 시장 분석은 우리의 투자 결정을 더욱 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지역의 인구 변화, 경제 동향, 정부 정책 등 다양한 정보를 분석하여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은 필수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보의 중요성은 필수입니다.
재정 정보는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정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아파트 매물 실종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구부 아파트 매물 실종, 중년의 삶을 위한 현명한 재무 관리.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아파트 매물 실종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정적인 문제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가장 큰 위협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재정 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재정 상태 점검은 필수입니다. 재정 관리에 대한 대처는 우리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